샬롬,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만나 속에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들과 또 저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제자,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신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 데려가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이을 선지자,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먼저 그 시내산에 숨어 있었던 엘리야에게 엘리사가 내 뒤를 이을 선지자라고 말씀해 주셨었죠. 엘리사는 부잣집 아들인데 엘리야를 만나자 모든 것을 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내려놓고 엘리야를 좇았습니다. 좇은 지 최소 칠 년이 지난 이 시점인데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데려가시기로 결정하실 때부터 어떤 일이 있는지 잘 보세요. 현재 길갈입니다.
어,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죠. 너 여기 머물러라. 여호와께서 나로 하여금 베델에 가게 하신다. 엘리사가 전 절대로 선생님 따라갑니다 라고 해서 따라 내려왔어요. 베델에서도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가게 하시니 엘리사야 너 여기 있어라 라고 하지만 전 맹세하는데 선생님 따라갑니다 라고 해서 또 따라 내려와요. 여리고에서 요단을 건너갈 때까지 따라오는 이 엘리사. 선생님이 머물라 그러면 머무는 것이 제자의 도리가 아닐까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엘리사도 알아요. 여호와께서 이 자기 선생님을 데려가실 거라는 거를 알아요. 그러기에 지금 그에게는 감각이 살아있는 거죠. 내가 반드시 우리 선생님을 쫓아가겠다. 그리고 요단을 건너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내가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너에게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 라고 하는 그 질문을 만약에 여기까지 쫓아오지 않았다면 과연 이 질문을 받을 수 있었나요? 못 받죠. 하나님은 엘리사를 그 다음 선지자로 삼으시긴 했지만 엘리사를 억지로 끌고 오지 않으세요. 그의 선택을 바라시는 거였어요. 엘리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기가 막히게 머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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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면서 쫓아올 줄 알았던 그 민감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무엇을 해줄까라고 할 때 당신의 능력 하지 않아요? 당신에게 행하신 성령님의 그 능력이 나에게 갑절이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구하였습니다. 성령님께서 행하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엘리사가 아무리 큰 일, 사람도 살리고 또 내 나라의 기근과 비도 내리게 하고 왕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큰 사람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일하셨음을 엘리사는 알았나 봐요. 그래서 그 영의 능력을 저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데 엘리야가 줄 수 있는 능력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죠. 그래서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너가 본다면 너에게 그 은혜를 주시겠지. 하지만 보지 못한다면 그렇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둘이 길을 걷다가 하나님은 이제 이 엘리야를 불말, 불병거를 통하여서 데려가십니다. 그것을 본 엘리야, 아, 엘리사가 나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스라엘의 마병과 병거여라고 외치는데 우리가 의지했던 영적인 스승은 하나님께서 데려가심을 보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여 어디에 계시나이까 라고 하는데요. 요단을 건널 때 하나님께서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거든요. 똑같은 일을 이 제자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도 똑같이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이 이제 너에게 함께 있다라고 하는 사인의 시작이죠. 가족 여러분, 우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억지로 하나님의 길로 가게 하지 않으세요. 내가 선택하기를 원하시죠. 때로는 그래서 너 그래 그거 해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해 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잘 들여다 보셔야 해요. 하라는 건지 하지 말라는 건지. 그때 우리는 아, 하나님이 지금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얼른 알아차리시고, 난 죽어도 여호와를 떠나지 않겠나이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나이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라고 구하게 되는 우리 귀한 식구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발적인 사랑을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선지자를 이어 이제 엘리사에게도 성령의 충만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 그 아버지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줄 아는 그 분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주실 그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엘리야를 데려가시고 엘리사를 세우시는 하나님, 하나님, 엘리사에게 머물라 머물라 하시지만 그 본뜻은 좇는 것이 아버지의 길이었죠. 우리 둔하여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그래 이렇게 해라 라고 하실 때 이게 맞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은 내가 바른 길을 선택하기를 바라시는 뜻인지를 잘 구별하여 오늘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 하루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다시 한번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